자, 다음 문제는 9.30번 부정정 문제가 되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두 개의 실린더가 있고 하나는 스틸로 되어 있고 또 하나는 brass로 황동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게 C 지점에서 붙어 있고 그리고 양쪽에 강체로 된 지점에 둘러싸여져 있습니다. 그럴 때 A, B, C, D, E로 되어 있고 그리고 하중이 지금 두 군데 가해지고 있고 앞쪽 부분의 스틸에 대한 강성계수는 탄성계수는 200기가파스칼, brass는 105기가파스칼입니다. 이럴 때 첫 번째는 반력이고 두 번째는 C점의 변위, C점이 과연 어디로 가 있을지를 구하라는 것이고, 첫 번째 거는 지금 현재 이렇게 돼 있으면 재료 자체가 오른쪽으로 밀려가는 형태이기 때문에 이 강체벽은 이 재료들이 들어오지 못하도록 막게 될 것이고, 이쪽 A쪽 강체는 이 재료들이 움직여갈 거니까 떨어지지 못하도록 막고 있는 형태가 될 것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쓸 수가 있고, 지금 강체가 할 수 있는 역할들을 RA와 RE로 써놨기 때문에 이 상태 그대로 평형 방정식을 생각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평형식을 첫 번째 고려를 해보면 RA하고 RE는 왼쪽, 나머지 두 개는 오른쪽으로 가고 있으니까 RA 더하기 RE가 60 더하기 40, 100kN이 되겠습니다. 근데 이 경우 지금 평형식을 통해서는 식을 하나밖에 구할 수가 없고 미지수는 두 개가 있으니까 이 문제는 부정정 문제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부정정 문제를 풀기 위해서는 우리가 당연히 변위를 통한 조건식을 하나를 추가를 해주면 이 식과 연립을 해서 풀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문제를 풀이하는 방식은 <clears throat> 자유물체도를 통해서 각 지점들의 반력을 이렇게 RA라는 미지수를 두고 각 지점에 대한 하중을 다 두고 마지막 E점의 변위 자체가 0이라는 방법으로 풀 수도 있겠지만, 여기에서는 지금 같은 문제에서는 이 반력만 구할 때는 중첩법이 훨씬 더 유용하게 풀 수가 있습니다. 중첩법으로 보면 A점을 고정을 해두고 E점 부분이 없다라고 생각을 하면 B와 D점에 걸려있는 하중 때문에 이 전체가 늘어나게 될 것입니다. 특히 AB 구간은 60kN이 걸리고 그 다음에 40kN 또 포함이 되고, 그 다음 BCD 구간은 40kN만 걸리는 구간이 되겠습니다. 아니면 이 힘만 60kN만 생각하면 60kN이 걸렸을 때 이쪽이 없다라고 생각을 하면 AB 구간에 60kN이 걸릴 거고, 그 다음에 40kN의 힘만 있다라고 생각했을 때는 이 40kN이 여기, 여기, 여기 세 군데 다 걸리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두 가지 어떤 방식을 쓰든 관계가 없는데, 첫 번째 여기서는 중첩법 중에서 첫 번째 하중 중심으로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하중 중심이라는 것은 60kN과 40kN이 각각 걸리는 위치로 보겠습니다. 그래서 델타의 60kN에 의해서 나오는 델타량은 60kN 때문에 여기에서부터 여기까지만 걸리게 되니까 면적, 스틸의 면적, 스틸의 탄성계수에 60kN이 AB 구간, LAB 구간에만 작용을 하게 되겠습니다. 그리고 델타 40kN이 걸리는 것 때문에 나오는 변형량은 이 40kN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걸리게 됩니다. 그러면 AC와 CD로 나눌 수가 있겠네요. 그래서 AS에 ES하고 40kN에 곱하기 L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전체가 다 걸리겠죠. 밑에 이거는 동일하니까 더하기 40kN에 나머지 CD 구간 L의 CD와 여기는 breath와 E breath로 나눠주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거 두 개가 결과적으로 여기에서 이거 두 개 60kN에 의한 변형 더하기 40kN에 의한 변형이 이 점의 변화를 만들고 있겠죠. 그리고 두 번째, 구간 단위로 나눈다라고 생각을 하면 구간 위주로 생각해 보면 AB 구간 전체 델타 E라고 하는 것은 델타 AB의 변형, 여기의 변형, BC의 변형, CD의 변형, DE의 변형의 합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델타 CD 더하기 델타 DE로 볼 수가 있는데 지금 여기가 없다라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지금 DE 구간에는 아무런 변형량이 없습니다. 그래서 0이 될 거고 AB, CD, C, CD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보면 똑같이 우리가 델타량은 AE분의 BL로 식을 쓸 수가 있으니까 이걸 동원하면 AB 구간의 하중이 얼마나 걸리냐 이렇게 지워보면 자유물체도로 지워보면 60과 40이 보입니다. 그래서 AB 구간에는 100kN이 걸리게 됩니다. 100kN이 L의 AB 구간에 걸리게 되고 AS, ES가 되겠죠. 그리고 BC 구간에는 BC 구간에 걸린 힘은 BC 이쪽이 없다라고 생각을 하고 BC 구간만 나눠보면 BC 이렇게 지워지니까 이 40kN만 걸리게 됩니다. BC도 똑같고 CD도 똑같고요. 그래서 40kN의 L, BC의 AS, ES 더하기 40kN의 L의 CD의 AS, ES 이렇게 쓸 수가 있을 겁니다.
그래서 이 40 같은 경우는 이렇게 자유물체도 여기 지금 이쪽도 없으니까 이렇게 지워놓고 나면 40밖에 안 보이죠. 그래서 40kN으로 우리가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두 식을 같이 보면, 여기 있는 거 보면 이 두 식을 생각해 보면 60 더하기 60 더하기 60에 60에 40, 여기 보면 요 AC 요거를 A부터 C까지를 AB에다가 더하기 L에 BC로 나누면 AB, AB가 합쳐져서 100에 AB가 되는 거고, BC하고 BC가 40이 되는 거고, CD가 그대로 40이 돼서 여기는 B네요. 같은 식이 됩니다. 그래서 어느 쪽이든 관계없는데 힘을 중심으로 나눌 거냐 구간을 중심으로 나눌 거냐만 결정을 해서 편한 대로 하면 됩니다. 그래서 특히 여기에서 계산상으로는 AS하고 ES는 항상 쓰게 될 거니까 이 값을 먼저 구해보면, 여기 보면 면적은 40이니까 4분의 파이 곱하기 직경 40의 제곱 밀리미터의 제곱 곱하기 ES 200기가파스칼, 기가파스칼은 킬로뉴턴 per 밀리미터의 제곱이 되니까 이렇게 이렇게 지고 나면 킬로뉴턴 단위로 생각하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파이 나누기 4 곱하기 40의 제곱 곱하기 200, 251327, 251327 킬로뉴턴 단위로 생각하면 되고요. AB, EB 같은 경우도 직경 중심으로 되어 있으니까 30의 제곱 곱하기 105 기가파스칼이고, 똑같이 보면 되니까 이전 거를 지워서 3에 105, 그 다음에 74.220, 74220 킬로뉴턴 단위가 되겠네요. 그래서 지금 요 식 그대로 생각을 해보면, 대입을 해보면 델타 E라고 하는 것은 요거 위주로 생각을 해보면 여기 ASES니까 251327 분의 1이고 100kN 곱하기 L의 AB, AB 구간 180 mm 더하기 40kN의 L의 BC, 120mm. 이 킬로뉴턴이 될 거니까 단위가 다 없어지면 밀리미터 단위가 되겠죠. 그죠? 그 다음에 더하기 요식을 넣으면 되니까 밑에는 74220 1에 40kN에 곱하기 LCD 100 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대입을 해보면 열고 100 곱하기 180 더하기 40 곱하기 120 나누기 251327 더하기 40 곱하기 100 나누기 74220 한 밀리미터 단위라고 했으니까 0.1446 밀리미터로 이쪽 편으로 가는 형태가 되겠죠. 그죠? 그래서 델타 E가 가게 될 거고, 이쪽이 잡혀 있는 채로 RE가 없다고 생각하고 이동된 거를 RE를 통해서 전체를 밀어서 만들면 되니까 결국 델타의 RE에 의한 것이 결과적으로 0.1446mm가 되도록 한다고 생각하면 됩니다. 근데 RE는 이 전체를 다 변형을 시키니까 이 값은 뭐가 될 거냐 하면 AC에 RE에 L에 AC의 면적 스틸에 더하기 RE에 L에 CE E1 프레스에 대해서 이 값을 AB에 EB로 잡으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 전체는 RE를 빼고 나서 식을 만들 수가 있으니까 더하기 이런 형태가 되겠죠. 그래서 여기는 L의 AC 이거 두 개 더하니까 300, 뒤쪽은 두 개를 더하면 200, 그리고 여기는 아까 여기 있듯이 251, 327, 여기는 74220 이 되면 이 값은 지금 킬로뉴턴이고 밀리미터니까 이게 지금 킬로뉴턴 단위로 구해질 수 있겠네요. 따라서 RE는 이 값 나누기 괄호 열고 이 값을 해주면 되니까 300 나누기 251327 더하기 200 나누기 74220 됐죠? 그러면 37.2 킬로뉴턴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요 식을 생각해 보면 요거에서 나머지 RA는 62.8kN 해서 합쳐서 100kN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보면 여기 있는 RA는 62.8kN이고 여기는 RE는 37.2kN이 되겠죠. 자, 이렇게 해서 풀면 되고요. 그 다음에 요 RA, RB를 구했고, 그 다음에 deflection of point C, C점의 변위를 구하려고 합니다. C점의 변위를 보면 이것은 이 재료 자체가 어떻게 되어 있는지 확인을 해보면 지금 RA와 RE를 구했으니까 얘는 자유물체도로 보면 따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뒤에 경계 없이 이렇게 되어 있고, 여기에서 62.8, 여기에서 60, 그리고 여기에서 40, 그 다음에 여기에서 37.2가 걸려 있습니다. 그래서 위치상으로는 A, B, C, D, E가 되는데 지금 여기 있는 델타 C를 구하는 겁니다. 그러면 델타 C라고 하는 거는 A가 잡혀 있었으니까 델타 AB와 델타 BC의 합을 구하면 됩니다. 그래서 그렇게 되면 C점이 움직이는 점을 알 수 있겠죠. 더하기 델타 BC 이렇게 쓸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면 델타 AB 사이에서 걸리는 힘이 얼마냐라고 하는 거는 여기를 이렇게 끊어보면 이렇게 없다라고 생각을 해보면, 이렇게 없다라고 생각을 해보면 이 사이는 지금 62.8밖에 없으니까, 그리고 이거 안에는 지금 62.8만큼이 텐션으로 작용을 하고 있는 겁니다. 이렇게 보면 재료를 잡아당기는 형태가 되니까요. 그 다음에는 이제 BC 사이에서는 B 사이에서 이쪽으로 62.8, 이쪽 60이니까 이쪽 편으로 남는 거는 2.8만큼 작용을 하겠죠. 그럼 얘는 2.8만큼 텐션이 작용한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경우는 각각의 힘들에 따라서 늘어난 델타량을 구하면 되니까 힘은 주어졌으니까요. 여기는 AS, ES 고 여기는 62.8kN의 텐션 곱하기 길이 AB 사이의 길이 180mm 더하기 AS, ES의 2.8kN 곱하기 길이 120mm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밑에 이 값은 251327로 일정하니까 괄호 열고 면 괄호 열고 62.8 곱하기 180 더하기 2.8 곱하기 120 나누기 251327 그다음에 0463 mm만큼 이쪽 편 늘어나게 되죠. 여기서 엔지니어링 버튼을 누르면 얘는 46.3 마이크로미터만큼 이쪽 편으로 이동하게 되는 거죠. 그죠? 그래서 C점이 이쪽 편으로 이동하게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이 C점이 지금 이렇게 해서 46.3 마이크로미터만큼 오른쪽으로 이동하는 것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참고로 이쪽 CDE 쪽을 기준으로 본다고 하면, 이렇게 보면 CD 기준과 여기서 보면 ED의 기준을 보면 이렇게 빼면 여기에서 지금 이렇게만 지우면 오른쪽에 DE 쪽에 걸리는 힘이니까요. 여기 37.2고 당연히 평형으로 37.2가 될 겁니다. 그 다음에 CD로 보게 되면 이렇게 보면 40이 있고 37.2가 있죠. 그러면 이쪽 편으로 지금 37.2, 40 빼기 37.2, 그러니까 2.8만큼이 2.8 이렇게 작용을 하게 되겠죠. 전체로 보면. 그래서 이 힘을 가지고, 이 힘의 변형을 가지고 C점이 움직이는 것을 찾아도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보면 여기 37.2 고 이렇게 잘랐다고 보면 전체가 40에 37.2니까 이쪽 편은 2.8이 잡아당겨지겠죠. 그러면 델타 C라고 하는 거는 델타 CD와 델타 DE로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는 둘 다 브레스가 되니까요. 델타 CD는 지금 잡아당기는 인장 2.8kN는 인장, CD 사이에서는 100, 그 다음에 여기는 빼기 37.2 곱하기 100 이 되겠네요. 밀리미터. 이렇게 보면 그리고 2.8 곱하기 100 빼기 37.2 곱하기 100 하고 나누기 74220 하게 되면 마이너스 0.463, 0.0463 또는 마이너스 46.3 마이크로미터니까 요 마이너스가 되니까 시점이 이쪽으로 움직인다는 거겠죠. 그래서 이거하고 이거하고 동일한 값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문제를 풀 수가 있겠습니다.